어디 가나요?
오늘은 고기를 먹을까 해요. 다가생구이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여기 객사에서 약간 야장 느낌 조금 있는 그런 고깃집인데요. 청국장이 맛있대요. 갈까요?
갑시다. 고깃집인데 청국장이 맛있어요?
그렇대요? 저는 그닥 취향이 아니지만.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우와, 연탄이다. 좋은데요? 저희 반말이랑 청국장 하나요. 여기가 연탄불이거든요. 그래서 따뜻해요. 그래서 저는 돼지 반말이랑 청국장 시켰어요. 이게 소스인데 양배추 넣어가지고 먹으면 돼요. 양배추는 셀프. 맛있어요. 근데 이 소스 새콤달콤해가지고 양배추랑 먹으면 계속 들어가요. 이거는 이거 먹었는데 전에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일단 와사비 맛이 살짝 나고 와사비랑 알이랑 뭐 애호박인가 뭔가 들어갔던 것 같아요. 와사비 소스. 왕. 네. 이게 반마리 400g. 에피타이저니까. 뭘까? 얘가 막 접혀요. 우와. 제가 마늘 구워드릴게요. 우리 엄마가 좋아하시더라고, 마늘을 굽는 것을. 뭐 어른들이랑 먹을 때는 이렇게 해드릴 수 있죠. 좋아 좋아. 오. 아, 맞아. 껍데기도 먹어야 돼요. 일단 이거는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반짝반짝.
불 줄일 수 있는 건 없죠, 그냥.
5개만 드세요. 아, 고기는 못 굽지만 마늘은 잘 굽죠. 예! 안 익어서 안 잘려요. <laughs>
이제 잘라서.
육즙이 미쳤다. 동그란 게 목살이었나봐요. 그리고 이게 가오리살인가? 약간 그 항정살처럼 생긴 기름 많은 부위. 탱글탱글. 해파리 같아요. 잘 구웠죠? 오! <laughs> 소주를 시켜야겠어요. 저희 소주 하나만 주세요. 진로요. 이제 잘 자른다. 감사합니다. 불이 진짜 세다. 새로 갈았나봐요. 감사합니다. 원래 나중에 시켰었나요? 기억이 잘 안 나네. 되게 한 바가지 나오죠? 백반집에서도 2인분이야, 이 정도면. 뭔가 많이 들어있어요. 기본적인 청국장 자체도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재료도 두부랑 이런 거 들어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옛날 청국장 맛이에요. 엄청 자극적이진 않은데 진한 맛. 맛이 안 변했네. 짠. 오, 탱글. 맛있겠다, 목살. 이 정도면 잘 익은 것 같다. 연탄불 맛이 나긴 하겠다. 나 이거 먹고 껍데기도 먹어야 돼요. 여기는 소주 기본 1인 1병씩 먹어야 됩니다. 청국장이 술안주예요. 끓일수록 맛있어. 근데 한 번도 끝까지 먹은 적이 없어요. 엄청 많아가지고. 약간 핑크색이에요.
맛있게 익은 것 같은데.
수상할 때는 먼저 먹여본다. 익었어요? 안 익었죠? 안 익었잖아.
사장님, 이거 익은 거죠? 이 정도면은. 그냥 봐봐, 이게 맛있게 익은 거예요.
예, 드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불이 엄청 센 거예요.
그쵸?
예, 이 가위로 빼시면 돼.
어쩐지. 네.
우리 집은 생고기라 완전히 익히는 것보다도 조금 한 80%만 익혀야 더 맛있어요. 지금 남은 것이요, 세 가지 부위가 남았는데 요게 치맛살, 항정살이라는 거예요.
네. 네. 아.
이게 갈매기살, 횡격막살, 이게 가브리살, 가브리살 하잖아요.
네.
이게 우리 집에서는 가오리로 통하는 거예요.
아.
목살은 이제 드셨구만요.
네, 그 동그란 거 맞죠?
예.
아, 익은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양배추 소스에다가 냅다 담궈. 그리고 맛있다. 새콤달콤한 그 고기 소스인데 연탄불 고기랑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게 와사비 소스, 그냥 와사비만 있는 건 아니고 알이랑 뭐 야채랑 이런 거 들어있는데 아무튼 이것도 맛있어요. 맵지만은 않고 뭔가 부드럽고 알맛도 나면서 이건 집에서 만들어 먹고 싶다. 파채도 맛있어요. 기본이긴 한데 원래 오리지널이 더 맛있는 거 알죠? 파채 야무지게 얹어서.
고추장이 아니라 고춧가루.
고춧가루예요. 목 맥힐 때 청국장, 소주. 이것이 인생. 이거 먹어볼까? 청맛살? 파채 조금이랑 또 김치를 넣어야지. 쌈장 좀 넣고 와사비도 좀 넣고, 그리고 뭔가 고기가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고기도 좀 넣고 양배추도 좀 넣고.
새콤달콤하고 맵고 느끼하고 모든 맛이 다 섞여있는 맛. 목살 엄청 부드러워요. 목살 아닌 것 같아요. 덜 퍽퍽하고 촉촉해요, 얘가. 항정살? 아무튼 이거 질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질기고 쫄깃쫄깃합니다. 오, 맵겠죠? 조금? 아저씨처럼 먹어야지. 아저씨들은 맛잘알이야, 사실. 아저씨 같다는 말 칭찬인 거죠. 부장님 이상부터는 쌈을 싸요. 그다음 술을 들어요. 그다음에 모든 사람에게 짠을 권유해요. 건배를 권유해요. 내가 쌈을 다 싸면 이제 건배를 하는 거야. 먹고? 먹는 거지.
다른 사람이 쌈을 쌌든 술을 먹고 있든 뭘 하든 상관없어.
부장인 내가 쌈을 쌌어. 그럼 짠을 해야지. 그런 것이죠. 그것이 사회생활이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부장님이 쌈을 쌌다고 하면 동작을 멈추고 기다리세요. 청국장. 부장님한테 시키면 칭찬 듣는 메뉴 1위. 부장님이랑 술집 갔을 때 욕먹는 메뉴 1위. 황도. 아유, 회사 생활이 연 쉽나요? 저희 엄마가 그랬죠. 남의 돈 벌기는 어려운 법이란다. 맛있다. 그래도 힘내세요. 부장님이랑 짠 좀 하다 보면 이렇게 월급으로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다 올릴까요?
다 올려.
왕! 얘 기름기 많으니까 너 가운데로 가. 나머지는 한쪽으로. 오, 이제 김치 구워야 돼요. 아까 못 구웠어. 여기 김치 구우면 또 맛있는데. 아직 괜찮아요. 제가 또 고기를 한 고기 굽잖아요? 이거 괜찮아요, 아직. 이야, 맛있겠구만. 그리고 부장님의 시선이 저기 뭐 잡채 같은 반찬에 머물러 있다면 바로 일어나서 잡채를 부장님 앞에 갖다 주십시오. 아이 참, 이 친구 괜찮네 생각하실 거예요. 저처럼만 하면 회사 생활 쉽습니다, 여러분. 회사는 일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다 사회생활이랍니다.
제일 먹는 거 먹는 거예요.
아우, 잘 굽는다, 나. 저 사회생활 잘할 것 같죠? 아, 거기 잘 구웠다. 이야, 맛있겠다.
근데 쌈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고기 두 개. 저 건배사 할게요. 소주에 들어갔어, 파가. <laughs> 파소주. 저 여기서 밝힐 게 있어요. 저 기아 타이거즈 팬이에요. <laughs> 안 돼요? 저 혹시 욕먹나요? 전국의 다른 구단 팬들에게 욕먹나요? 기아가 우승했을 때 했던 그런 건배사가 있어요. 차는 <laughs>
기아.
야구는 짠!
타이거즈.
<laughs> 맛있어. 부장님이랑 좋아하는 야구 구단은 맞추셔야 돼요. 아, 그런 사람 봤어요. 뼛속까지 기아 팬인데 어렸을 때부터 팬이었는데 그 사람이 이마트에 취업을 한 거예요. 근데 이마트가 그 쓱 계열사잖아요. 그래서 강제로 그 유니폼 입고 다녀요. 왜냐면 회사에서 야구 표도 주니까 어쩔 수 없어. 다 야구는 그런 겁니다, 여러분. 아, 쉽지 않아요, 모든 게. 이렇게 정성껏 구운 연탄불처럼, 연탄불 화로구이처럼 살아야 됩니다. 아, 내 김치 타는 거 아니야? 아, 저 못 굽겠어요. 너무 멀어서. 김치만 뒤집어주세요.
화면 잘 보고 있는 거 맞죠?
아, 김치 맛있겠다. 오, 와우. 아, 난 잘 굽는 것 같아. 아주 뿌듯해. <laughs> 제가 근데 무한상사로 회사 생활을 배워가지고 <laughs> 무한상사예요. 저는 그냥. 전 그냥 노사원이에요.
그 정도까지 할 바엔 그냥.
부장님, 그거 요즘 최신 유행하는 머리잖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저도 아직 못했는데. 아, 저 이번 주에 하러 가려고 그랬는데 진짜 트렌드 세터세요.
사장님 머리를 하신다고요?
<laughs> 알아요. 맵겠다. 약간 맵단 조합이 좋아요. 맵단 느끼 매운맛. 아무튼 맛있어. 여러분 진짜 제가 하라는 대로 했다가 회사 잘렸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전 무한도전으로 배운 거거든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오, 이야, 여기 김치는 또 한국인이 못 잃지. 고기 2개 넣어가지고 파랑 야무지게 먹어야지. 이야, 짠! 역시 난 부장님이야. 내가 쌈을 다 싸면 짠을 하는 거야.
콩이 살아있어요, 완전. 저는 여기 한 5번째 와요. 맛이 안 변해가지고 그냥 고기 먹으려면 객사에서는 여기가 제일 낫지 않나. 냉면 드실래요? 저 물냉면이요. 물냉면 나왔어요. 양이 엄청 많아요. 이거 <laughs> 밥으로 먹는 냉면인데요. 그냥 여기다 만두 한 개 먹으면 밥 뚝딱인 그런 <laughs> 냉면인데요. 계란도 반 개. 떨어졌다. 이야. 양념장이랑 깨소금이랑 잘 어울린다. 엄청 고소해요. 먹잘알들이 계란 어떻게 먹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건 또 몰랐을걸? 이렇게 면을 떠요. 여기다가 올려요. 계란의 이 빈 공간에 노른자를 빼고 흰자 빈 공간에 올려요. 국물이랑 같이. 부럽죠? 엄청 매운데 엄청 시고 엄청 달고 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요. 무도 많이 들어있다. 고기가 계속 들어가요. 어떡하죠? 껍데기 하나만 주세요. 지금 고기가 딱 10개 남았거든요. 10조각. 10조각이면 냉면 하나야. 제가 잘 알고 있죠? 10고기는 냉면 하나다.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괜찮네. 나왔어요. 이거 매운 소스랑 콩가루. 이 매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아무튼 제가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조금 쉽진 않지만. 네, 다리미랑 같이 구웠습니다. 이게 또 퍼지잖아요. 어머, 엄청 크다. 엄청 무거워요. 이거 봤어요? 이거 봐요. 완전 무거워요.
너무 큰데?
그쵸? 아무튼 구워봅시다. 다리미. 짠! 아이고, 아이고, 무겁다. 이야! 아무튼 얘는 잘 굽게 냅두고. 뭔가 치 이런 소리 나죠? 좋다. 다리미 하나 살까? 집에 다리미 하나 있으면 좋겠다. 어머, 어머, 벌써 오그라졌어. 이야, 이야. 아, 힘들어. 이야. 됐죠? 됐죠? 아니 됐나? 내가 하고 말겠어. 진짜 굽기 힘들다. 아우, 됐다. 아, 됐다. 오, 가운데.
다시 옆으로.
오, 아니 너무 무서워요. 일어날까봐. 좀 누워있었으면 좋겠는데 자꾸 일어나요. 막 이렇게 풀어주면은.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아이고. <laughs> 그래요. 이제 바닥만 조금 더 익혀서 먹을게요. 어머머머머머.
우와, 완전 맛있게.
완전 맛있겠다. 어머머머, 이 바삭한 거 봐. 아, 진짜 힘들어. <laughs> 나 정말 껍데기, 약간 자녀 교육하기 힘들다는 그런 느낌을 저는 껍데기에서 받아요. 와!
근데 안 펴도 될 것 같아, 이제.
아니에요. 저는 펴서 온몸을 바삭하게 먹고 싶어요. 껍데기에게 <laughs> 미안하지만.
<laughs> 차차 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 한번 잘라볼게요. 다리미를 좀 치우고. 아이고, 다리미. 이야, 또 뭐 오그라들어요. 아, 시간간이 오그라든다. 아, 오그라들지 마라. 이렇게 조금씩 자르래요. 남기고. 이차. 제가 야무지게 구웠죠? 노릇노릇하게. 완전 먹방 유튜버에 나온 것처럼. 아, 내가 먹방 유튜버였지? 원래 이렇게 자르는 거래요. 네? <laughs> 자, 다 이렇게 먹는 겁니다. 이렇게 도로도로도로 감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돼요. 참! 막!
오.
이렇게 참, 참.
구멍이 다 빠져서.
조용히 하세요. <laughs> 야무지죠? 이게 나야. 여러분, 이게 나예요. 부장님처럼 소주를 따르고 껍데기를 들고, 그리고 콩가루를 좀 찍은 다음에 매운 소스를 조금 찍은 다음에 짠! 미쳤다. 달달한 양념이 돼 있는데 같이 먹으니까 엄청 부드럽다. 이거 이렇게 찍어서 먹어요. 아니야, 여기야. 그리고 여기야. <laughs> 맛있죠? 야무지게 구운 보람이 있어. 역시 참을성 있는 자가 맛있는 껍데기를, 아니 뭐냐, 껍데기를 얻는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엄청 바삭하고 맛있어요. 앞뒤로 바삭해가지고 겉바속촉의 진리.
됐어.
다음에 뭐 먹지? 예! 맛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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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여기서 밖에서 먹었는데 맛있었는데 요즘은 안 하나 봐요. 아, 밖에서 먹으면 맛있는데. 다음에 뭐 먹지?